이 선도전기 보고 눈물 나야 되지 않습니까? 지금 13% 뜨는데요. 여기 봐요. 요날 나왔거든요. 19일날. 19일날 6620 나왔죠. 자, 3월 21일 급등 중 정확히 이 6620 찍고 급등. 그죠? 눈물이 핑 돌죠? 그죠? 여러분들한테 내가 이야기한 내용 그대로 여기 저장이 돼 있네요. 봐봐요. 요날 세력 포착됐다. 그럼 여기서 사면 된다 그랬죠. 이렇게 뜨거나 아니면 여기서 이렇게 내려왔다가 이렇게 뜬다 그러는데 진짜 봐봐요. 요만큼 딱 내려오고 오늘 뜨잖아요. 그죠? 수복이님. 수복이님 매수했어요? 수복이님 눈물 핑 돈다함. 이렇게 딱 적어놔야지. 자, 봐봐요. 그죠? 수복이님. 생명과학 샀다. 생명과학 잘 돼. 생명과학도 똑같아. 뭐 생명과학이나 뭐나 뭐. 멀드님도 샀죠? 멀드님. 멀드님은 매수했고, 그죠? 이제 알겠죠? 이런 거는 여러분들 우리가 공개도 못해요. 매수하고 세력포착 나오고 기다리고 있으면은 이렇게 살짝 죽이는 봉이 나올 때 이때 그냥 매수다. 내가 뭐라고 그랬습니까? 여기서 뭐가 나온다고? 강력매수라 하는 신호를 준다고. 강력매수 신호를. 오늘 아침에 여기서 강력매수 신호를 주든지 어제 주든지 두 개 중에 하나 강력매수 신호를 준다고. 그거 지금 만들고 있는 중이야. 그래 여러분들이 이제 이것만 증명만 하면 돼. 알겠죠? 여러분들이 매수해보고 증명만 하면 된다고. 알겠죠? 하는 이유만 알면 돼. 급등하는 이유만. 그러니까 세력포착이 얼마나 중요한지 알겠죠? 이제 세력포착되면 왜 간다는 거. 갈 수밖에 없다는 거. 일바 이제 다시 갈라 그러네. 매수 전환되고. 여기 보면 담배 뜨다가 다시 갈라 그러네요. 아, 다시 또 담배 떴다.
신기하죠, 여러분? 주식의 원리를 보면. 어쨌든 세력포착 이 프로그램이 이제 여러분들 완전 주식시장에서 돈 버는 기계가 될 겁니다. 채금기, 그죠? 금을 채굴하는 그게 될 겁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 이 많은 사람들에게 참여할 수 없도록 또 공개도 안 할 겁니다. 너무 많은 사람들 오면 곤란하니까. 여러분들은 복 받은 거예요. 복 받은 거. 뭐야, 제주반도체 왜 그래? 갑자기 왜 샥 떨어져? <laughs> 장난 똥 때리고 있구만. 제주반도체도 많이 묻습니다. 그죠? 40% 수익 중이니까 6,800원, 7,000원 정도 오면 그때 뭐 한 팔든지 뭐 그렇게 하겠습니다. 아, 좋은 거.